국내 백신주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국내 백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네, 반갑습니다. 국내 백신 개발 연구는 외국에 비해서 최소 1년 이상 뒤진 걸로 나와 있는데요. 주된 요인으로는 천문학적인 연구 개발비를 하겠습니다. 임상 2상을 거쳐서 임상 3상 단계에 들어가는 비용을 살펴보면은 무려 1조 가까운 연구 개발비에 국내 백신 기업 중에서는 이 같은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기업이 없는 것으로 나와 있죠. 이는 외국에 비해서 뒤떨어진 주된 요인이라 하겠습니다. 따라서 정부에서 전폭적인 지원 없이는 사실상 연구 개발이 어려운데요. 외국에 비해서 뒤떨어진 백신 개발 기술 단축에 대해서 국내 5대 백신 개발 기업의 정부의 연구 개발비 지원이 있으리라 보여지는데요. 이와 같은 연구 개발비 혜택이 주어지리라 보여지는 국내 백신 5대 기업 중에서 먼저 진원생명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동사는 코로나 백신 개발과 치료제에 대한 개발 동시에 임상시험에 들어가 있는 기업이기도 한데요. 앞 동영상에서도 언급드렸듯이 동사는 이미 여러 건의 임상시험에 진행 중에 있으면서도 이렇다 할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불신을 사고 있는데요. 정부의 전폭적인 개발비 지원이 이루어진다면은 연기만 모락모락 피우고 있는 동사의 백신 개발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불어 그동안 많은 하락을 보인 동사의 주가에도 훈풍이 불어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차트를 한번 가볼까요? 네, 차트를 준비하는 시간에 정중히 부탁드리고 갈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에는 동영상 제작 시에 큰 힘이 되어 돌아옵니다. 많은 구독, 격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원생명과학 일봉 모습인데요. 동종목은 현재 과열 예고 종목에 속해 있죠. 짧은 기간에 과열 구간에 접어들 정도로 많은 반등을 보여줬는데요. 원하는 종목의 주가가 바닥권에 머물고 있을 적에는 무서워하시면 안된다 말씀드렸는데요. 주식은 종목이 무섭고 사나운 것이 아니라 뛰는 주가에 올라타서 물리게 되는 것이 무서운 것이지요.
이와 같이 주가가 바닥권에 있을 때에는 그냥 묻지 말고 따지지 마시고 담아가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됩니다. 그 대신에 바닥권에서 진입을 할 적에는 자신있게 자기만이 필살기가 주어져야 되는데요. 자신만이 신임할 수 있는 지표 한두 개쯤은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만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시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기본으로 띄워놓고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의 모습도 전혀 보이지 않죠. 이처럼 자신만의 신임을 줄 수 있는 지표만 있으면은 복잡 다양한 기법은 실전 매매에서는 오히려 수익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죠. 먼저 캔들을 한번 볼까요? 먼저 하락 전환 캔들을 살펴보면은 고점에서 하락 삿바형에 이어서 속임수 하락 삿바형과 하락 마루보조 캔들을 띄우면서 주가가 급락을 보인 모습인데요. 하락하는 주가가 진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제일 우선시해야 될 점이 있다 했죠. 바로 큰 손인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보이는지 확인을 하시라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와 같이 끝없이 하락하던 주가가 진정세에 접어들 때에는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이처럼 매수세가 보인다고 해서 개인들이 짧은 투자금으로 메이저들과 똑같이 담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이럴 때는 흐름을 지켜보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술의 시그널이 포착될 시를 노려야 된다는 것인데요. 바닥권에서 변하고 있는 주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보시면은 앞전 5거래일의 캔들을 감싸는 장대 마루보조 캔들이 출현한 모습 보이시죠? 이때를 놓쳐서는 안된다고 말씀도 드렸었고요. 이처럼 장대 마루보조 캔들이 출현했다 해도 더 이상 주가가 흘러내리지 않고 우상향으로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뒤따라오는 후행 스팬이 주가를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반드시 나와줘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 주가의 흐름을 볼까요? 이처럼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 시그널을 놓칠 시에는 자칫 반등하는 주가를 놓칠 수가 있는데요.
또 여기에서 한 가지 유심히 지켜봐야 될 점이 있는데요. 바로 거래원의 움직임이죠. 동종목은 고점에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들이 물려있는 종목이라고 여러 차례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주가가 바닥권 대비 7거래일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에 나섰는데요. 이처럼 고점에 물려 있으면서 고점에 오기도 전에 왜 차익 실현에 나섰을까요? 이와 같이 고점에 물려있다 해서 고점이 평단에 도달하기까지 과정을 한번 볼까요? 고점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라 해도 하락하는 주가에 주구장창 밑도 끝도 없이 물타기 추매를 해서는 안 되는데요. 그래서 누누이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물타기 기법을 모를 때에는 하락 시에는 자제하고 주가가 상승으로 추세 전환 시에 물타기 추매를 하시라고 여러 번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따라서 이처럼 고점에 물려있는 메이저들도 상승 중에 이처럼 두 번만 끊어치기를 해도 고점 평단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몇백 프로의 수익을 남기게 되는 매매 기법이라 하겠습니다. 이처럼 급락하는 종목을 가지고 차후에 실전 매매 라이브를 통해서 분봉을 보면서 물타기 추미에 대해 함께 하실 텐데요. 제가 강조하는 급락한 주가일수록 이처럼 전고점마다 매물대에서 짧게 끊어치라는 단기 기법을 꼭 이해를 하셔야 이처럼 여느 개인 투자자들처럼 바닥권의 진입을 아주 잘 해놓고도 고점에서 빠져나가는 외국인과 기관들을 쳐다만 보고 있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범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동사의 주가는 이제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시킨 모습으로 앞으로 갈 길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이처럼 전 고점까지 도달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하락 매물들이 대기하고 있죠. 메이저들처럼 한 번씩 끊어치는 매매를 하신다면은 최고점 돌파 시까지 큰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신 대로 실전 매매에서 너무 많은 기교를 부려서는 오히려 수익에 방해가 될 수도 있는데요.
자신이 신뢰하는 지표 두세 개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또 백신 바이오주들에 대해서 겁을 내기보다는 주가가 원하는 위치에 도달했을 적에는 적극적인 매매 방법도 단기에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으로는 이처럼 급등락을 오가는 백신주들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요. 메이저들의 흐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거래원에 들고 나오는 매수세만 눈에 들어오는 것을 파악할 수 있다면 한번 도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국내 백신 관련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했는데요. 비록 외국 백신에 비해서 몇 해 뒤진 기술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은 국내 백신 역시 올 하반기를 시점으로 생산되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요? 한번 충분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미처 누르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건강한 몸으로 항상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